혹시 아침마다 재채기와 맑은 콧물로 고생하시거나 밤마다 코막힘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분들 계신가요? 바로 우리를 괴롭히는 흔한 질환, 비염 때문일 텐데요. 비염 제대로 알고 관리해야 합니다. 오늘은 비염의 정확한 정의부터 다양한 원인, 그리고 병원에 가지 않고도 집에서 간단하게 비염을 예방하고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 핵심 방법 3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코 건강이 한층 더 튼튼해질 거예요. 바로 시작해 볼까요? 건강한ZOOM. 1. 비염, 정확히 무엇일까요? 비염이란 코 안을 덮고 있는 비강점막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을 통틀어 말합니다. 증상으로는 주로 콧물, 재채기, 코막힘, 그리고 코가려움증 중 한 가지 이상을 동반하게 되죠. 비염은 크게 급성 비염과 만성 비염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급성 비염은 흔히 우리가 코감기라고 부르는 감염성 비염입니다. 반면 증상이 장기간 지속되거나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경우를 만성 비염이라고 합니다. 만성 비염 중에서도 특정 물질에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과민 반응하여 발생하는 것을 알레르기 비염이라고 하며 가장 흔한 비염 중 하나입니다. 비염을 단순히 코감기겠지 하고 방치하면 축농증, 중이염, 천식과 같은 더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꼭 주의해야 합니다. 2. 비염은 왜 생길까요? 비염의 원인은 매우 다양하고 복합적으로 작용하지만 주요 원인들을 정리해봤습니다. 1. 알레르기 유발 물질. 집먼지 진드기, 침구류, 카펫 등에 서식하며 1년 내내 증상을 유발하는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 꽃가루 주로 봄, 가을 등 특정 계절에만 증상을 일으키는 계절성 비염의 주원인입니다. 동물의 털, 비듬, 곰팡이 등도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킵니다. 2. 환경적 요인 및 자극. 실내외 온도 및 습도 변화. 급격한 온도 변화, 특히 찬 공기는 코점막을 자극해 콧물이나 코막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공해 물질 및 미세먼지, 대기오염, 담배 연기, 매연 등은 코점막에 직접적인 염증을 일으킵니다. 건조한 환경. 코점막이 건조해지면 섬모 기능이 떨어져 비염이 악화됩니다. 3. 기타 요인. 비강 구조의 해부학적 이상, 비중격만곡증, 코뼈가 휘는 현상처럼 코 내부 구조의 문제도 만성 코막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및 자율신경계 불균형. 정서적 불안이나 과도한 스트레스도 코점막의 민감도를 높여 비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3. 가정에서 비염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세 가지 핵심 방법. 1. 코 세척 생활화 3.3 법칙. 효과. 코 세척은 비강 안에 쌓인 알레르겐, 집먼지 진드기, 꽃가루 등 먼지, 과도한 점액을 물리적으로 씻어내어 염증 반응을 줄여줍니다.
또한 건조했던 코점막에 수분을 공급해 섬모 운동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방법: 하루 3번 3분 동안 생리식염수로 코를 세척하는 겁니다. 준비물: 약국에서 판매하는 멸균 생리식염수와 코 세척 전용 도구 주사기 또는 용기를 사용합니다. 실천: 머리를 숙이고 아 소리를 내며 한쪽 콧구멍으로 식염수를 넣고 다른 쪽으로 배출합니다. 2. 적정 온습도 유지. 환경관리의 기본. 온도 및 습도. 코점막 건강을 위한 적정 습도는 4060%입니다. 습도가 너무 낮으면 코가 건조해지고 너무 높으면 곰팡이와 집먼지 진드기가 번식하기 쉬워요. 겨울철 가습기나 젖은 수건을 이용해 습도를 유지하고 실내 온도는 외부와 차이가 크게 나지 않도록 1820 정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청결 유지. 집먼지 진드기를 없애기 위해 침구류는 최소 일주일에 한 번 55 이상의 뜨거운 물로 세탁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펫 사용을 줄이고 자주 청소기를 돌려 미세먼지를 제거해야 합니다. 청소 시에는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좋아요. 3. 충분한 수분 섭취 및 온열 자극 활용. 따뜻한 물 충분히 마시기. 코점막이 건조하면 비염이 악화됩니다. 하루 2리터 정도의 미지근한 물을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 음료, 커피, 녹차 등은 이뇨 작용으로 코를 더 건조하게 만들 수 있으니 피해주세요. 온열 마사지 찜질. 코막힘이 심할 때 따뜻한 물수건이나 스팀 타월을 코와 미간 주변에 대고 찜질해주세요. 따뜻한 김이 코점막의 혈액순환을 돕고 콧속을 촉촉하게 만들어 막혔던 코가 일시적으로 뚫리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헤어드라이어에 따뜻한 바람을 대추혈에 쐬어주는 것도 코점막을 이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ZOOM. 오늘은 비염의 정의와 원인, 그리고 가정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3가지 예방 및 치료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코 세척, 적정 온습도 유지, 충분한 수분 섭취와 온열 자극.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시면 괴로운 비염 증상을 이겨내고 상쾌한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